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짜잔, 바로 포카칩 감자칩과 삼겹살입니다. 오, 이게 무슨 조합이냐 싶겠죠? 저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이게 쌈칩이라고 해가지고 구운 마늘 맛 감자칩, 그리고 표고버섯 맛 감자칩, 땡초 간장 소스 맛 감자칩, 요렇게 세 종류가 나왔대요. 여러분, 제가 눈치채셨는가 모르겠지만은 감자칩 발음이 안 돼가지고 어, 감자칩, 감자칩, 감자칩. 요즘에 감자칩의 맛이 진짜로 다양해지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도 아직 안 먹어봤어요. 바로 먹어보러 가시죠. 감자칩. 아침 일곱 시 십오 분. 오! 야외 촬영을 할 때는 사운드가 되게 많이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없는 새벽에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삼겹살 안 들어갈 것 같죠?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자리 세팅이 이제 끝났고요. 저는 고기 한 판 시켰어요. 여기가 소고기도 되게 저렴해가지고 소고기를 먹을까 엄청 고민을 했으나 이놈의 감자칩이 삼겹살이랑 너무 잘 어울린대요. 그래서 저는 미션을 하러 왔기 때문에 우선 우리의 돼지를 먹는 걸로. 근데 솔직히 돼지 먹고 배 찰 것 같긴 해요. 천천히 구우면서 밑에 김치 조금 얹히고. 파. 네네네, 감사합니다. 미나리. 이거 같이 구워 먹는 거죠, 사장님? 맞죠? 미나리를 저희 엄마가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나중에 부산에서 엄마 올라오면은 한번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감자칩. <laughs> 미션. 포카칩이 크기가 되게 커요. 맛이 어떤 게 있냐면은 표고버섯 맛, 이천십구 년 핵감자 한정판, 땡초 간장 소스 맛, 마지막으로 구운 마늘 맛이 있습니다. 촬영이랑 이게 먹는 거는 다 허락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표고버섯 맛. 음, 뭔가 구운 마늘 맛. 아, 표고버섯 맛보다는 구운 마늘 맛이 확실히 약간 시즈닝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버섯은 원래 버섯 자체에서 그렇게 큰 맛이 없잖아요. 약간 식감이나 그런 것 때문에 먹는 거지. 기대되는 땡초간장 소스. 오, 매운데 확 나. 이런 느낌? 음. 솔직히 맛은 구운 마늘 맛이 진짜 제일 맛있거든요. 근데 나 진짜 놀라운 게 그냥 한 입 먹는 순간 진짜 땡초 간장이야. 어떻게 이런 시즈닝을 만들어냈지? 그 소스 맛을 어떻게 시즈닝으로 만들어냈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건 진짜 오리온 인정해줘야 된다. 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냥 고기부터 한 입. 소금에 찍어가지고. 음! 비계 부분 진짜 맛있다. 와. 그리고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근데 진짜 이거는 시즈닝을 근데 진짜 잘 만들어냈어요. 진짜 고기랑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시즈닝 하나는 진짜 맛 잘 뽑아냈어. 진짜 이건 확실해. 일단 감자칩이랑만. 이 쌈칩이라고 하니까는 이런 느낌? 음, 뭐야? 나쁘지 않아. 음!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선은 고기랑 싸먹을 때 딱히 맛을 방해받는다라는 느낌이 없어요. 왜냐면 뭐 초코과자에 싸먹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아, 나도 아, 우리 광고주님 진짜 좀 다시 생각해보라고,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테스트를 해봤대. 맛있대. <laughs> 음, 긴가민가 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감자칩 세 개 도전한다 진짜.
괜찮아. 괜찮으니까 더 기분 나쁜데 이거? 이번에는 표고버섯 맛. 얘는 되게 좀 빨간 느낌이고 얘는 기존의 감자칩 느낌? 이것도 기존의 감자칩 느낌. 감자칩에 고기에 쌈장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진짜. 우리가 패스트푸드점에 가면은 그 양념 감자 시즈닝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고기 찍어 먹는 느낌이에요. 근데 감자칩이기 때문에 약간 바삭한 식감? 진짜 시즈닝에 삼겹살 찍어 먹는 느낌이에요. 짠! 짠! 이렇게 먹어야겠다. 저를 오래 봐오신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광고를 받더라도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하고 진짜로 맛이 없으면 아예 맛 표현을 안 해요. 그냥 가만히 진짜 먹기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냥 되게 약간 맛있는 시즈닝에다가 고기 찍어 먹는 느낌? 근데 이제 바삭한 식감이 들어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또 그냥 우리 고기만 원하시는 나랑이 분들 계실 수도 있으시니까는 고기에다가 아 소금에다가 고기 찍어가지고. 음. 고기는 진짜 정육식당 고기지, 맞죠 여러분? 아까 쌈장이 괜찮다고 했는데 정정할게요. 감자칩의 고기에 양파가 제일 괜찮아. 와.
또 먹다 보니까는 바삭한 식감만 느껴지는 표고버섯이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오리온 광고주님들 재밌지 않아요? 그 단체로 개발자분들 앉아가지고 삼겹살 구워가지고 이거 싸먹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응? 짠! 이래가지고 막 드셨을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는. 뭔가 허한 건가? 사장님, 아, 저 김치볶음밥 하나 주세요. 넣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김치볶음밥. 감자칩이 여기 넣으니까 눅눅해져가지고 엄마야. 된장찌개. 뜨거. 음. 맛있다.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오는 노래야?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맛평가는요. 우선은 저도 처음에는 대체 왜 맛있는 고기에다가 제가 감자칩을 싸먹어야 되는 거죠? 라는 의문을 품었으나 광고주분께서 계속 맛있대. 진짜로 맛있대. 근데 좀 억울하게도 진짜로 <laughs> 맛있어가지고 당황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우선은 진짜로 예상외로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good day good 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짠! <laughs> 내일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야!